어, 저 법정에서는 일어서시면 안 됩니다. 저 그 방청객들 다 앉아주세요.
재판장님, 저 김계리 변호사도 출석했습니다.
아, 예, 김계리 변호사님까지. 예, 자리에 앉으시죠. 예. 그 법정에서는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. 예전에 저 법정 안에서 막 불미스러운 일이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. 피고인 출석하신 거 확인했고요. 일단은 저 안 그래도 말씀드린 김에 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. 방청객들한테 법정 질서 유지 관련해서 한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난 기일에 어, 탄원서가 제출됐는데 법정 내에서 이제 어떤 분을 사진을 촬영해가지고 그분에 대해서 뭔가 에스엔에스 그런 데다가 이렇게 올렸나 봐요. 서로 입장이 아마 다르신 분이든 또는 뭐 같으신 분이든 여하를 불문하고 법정 안에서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은 허가 없이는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 그런 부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, 특히나 뭐 다른 목적을 가지고 게다가 뭐 방청하신 분들끼리 서로를 뭐 촬영한다거나 찍거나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탄원서 제출하신 분께 저 재판장으로서 다시 한번 법정 질서 유지를 제대로 못한 점 사과를 드리고, 이, 이후에는 그런 일이 없도록 재판부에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행동 같은 것도 다 정숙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중요한 문제니까요. 예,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재판장님, 재판장님, 저 때문에 오신 분들한테 제가 당부 말씀을 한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?
예. 예. 아니요, 피고인께서 뭐 그런 말씀 하시는 거는 저 적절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
괜찮습니까? 아니, 제가 나가면서는 좀 법정의 정숙과 이런 경건함을 유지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.
아, 예, 예, 예. 그런 말씀, 저 피고인도 그런 걸 원하시니까 뭐 피고인과 어떤 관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저 법정은 뭐 판사들 때문에 뭐 검사들 때문에 변호사들 때문에 질서를 유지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, 예, 법원이라는 저 기관에 대해서 또 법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재판의 신성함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니까 협조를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길게.